KIA 타이거즈 9시 야구의 ‘박-박 브라더스'가 등장할까? 기아 타이거즈의 간판 스타 김도영은 신인 외야수 박재현에게 깊은 관심을 보이고 있다. 많은 이들이 김도영과 비슷한 스피드를 가졌다고 평가하지만 정작 김도영은 박재현이 타석에서 1루까지 자신보다 더 빠를 것이라 말한다. 또한 박재현의 뛰어난 컨택 능력은 신인답지 않은 선구안에서 비롯된다고 분석했다. 그는 자신의 스트라이크 존을 설정한 후 볼에는 방망이를 내지 않는 모습을 보이며 1군에서 통할 선수라는 확신을 심어주었다. 아직 외야 수비의 전문성은 부족하지만 지난해 오키나와 마무리 캠프와 올해 2군 고치 스프링 캠프에서 급속도로 성장했다. 김도영이 박재현이 개막 엔트리에 포함될 것 같냐고 묻자 기자는 그렇다라고 답했다. 이유는 분명하다. 주전급 백업 이창진이 햄스트링 부상으로 인해 시범 경기를 통째로 건너뛰었고 당분간 휴식이 예상된다. 또한 호령존 김호령과 대타 전문 고종욱은 시범 경기에서 큰 비중을 차지하지 못했다. 여기에 미완의 거포 김석환이 시범경기 도중 2군으로 내려갔다. 퓨처스리그에서는 맹타를 휘두르지만 1군에만 올라오면 성적이 부진하다. 결국 좌익수 이우성, 중견수 최원준, 우익수 나성범을 지원할 카드로 박정우와 박재현이 유력하다. 최형우는 외야수로 등록되어 있지만 사실상 풀타임 지명타자로 활동 중이다. 이창진이 복귀하면 상황이 달라질 수도 있지만 현재로서는 ‘박-박 브라더스'가 개막 엔트리 외야 백업 자리를 넘어 1군에서 상당 기간 중용될 가능성이 크다. ‘박-박 브라더스'는 아직 1군 경험이 많지 않지만 박재현은 신인 공예수주를 두루 갖춘 빠른 외야수로 성장할 가능성이 무궁무진하다. 두 선수는 16일 광주에서 열린 삼성 라이온즈와의 시범 경기에서 1, 2번 타자로 기용되기도 했다. 결과를 떠나 1, 2번 타자들이 활발하게 출루하고 움직이며 경기의 재미를 더했다. 박정우는 지난해부터 김호령의 역할을 이어받아 성공적으로 수행했다. 가끔 집중력이 흐트러져 실수를 범하는 단점이 있지만 경험을 통해 충분히 개선할 수 있는 부분이다. 그는 지난해 66경기에서 타율 0.308 11타점 17득점 OPS 0.733을 기록했으며 올해 시범 경기에서도 8경기 동안 타율 0.
286 1타점 3득점 OPS 0.769를 기록했다. 박재현은 이번 시범 경기에서 6경기 12타수 5안타, 타율 0.417, 1타점 3득점 2도루 OPS 0.980을 기록하며 기대감을 높였다. 아직 큰 의미를 부여하기 어려운 기록일 수도 있지만 가능성을 확인하기에는 충분했다. 이범호 감독이 올해 박재현을 1군에서 활용하겠다고 확신한 만큼 중요한 것은 언제 기회를 받을지다. 올해 기아의 9시 야구는 더욱 강력해질 전망이다. 장현식이 LG 트윈스로 떠났지만 조상우가 새롭게 합류했다. 마무리 정해영과 새선맨 전상현이 필승 계투진의 핵심을 맡고 있으며 여기에 황동하, 임기영, 곽도규, 이준영, 김대유, 최지민이 지원 사격한다. 불펜만 강한 것이 아니다. 박박 브라더스가 대주자와 대수비로 경기에 기여하며 한 점을 지키고 만들어가는 야구에 힘을 실을 수 있다. 기아 외야는 내야에 비해 상대적으로 고령화된 상태다. 나성범과 이창진은 30대 후반으로 향하고 있으며 이우성 역시 30대에 접어들었다. 최원준은 아직 20대지만 이번 시즌이 끝나면 FA 자격을 얻게 된다. 고종욱과 김호령 또한 30대다. 이런 상황에서 박정우와 박재현이 올해 백업으로 함께 성장한다면 장기적으로도 팀에 큰 의미를 남길 수 있다. 제 유니폼을 입은 팬들이 부끄럽지 않도록 뛰겠습니다. 선배들의 가르침을 받으며 성장한 KIA 타이거즈 외야수 박정우가 팬들을 위해 전력을 다한다. 올 시즌 박정우는 야구 인생에서 최악과 최고의 순간을 동시에 경험했다. 지난해 퓨처스리그 도루왕에 오를 만큼 빠른 발과 팀에서도 인정하는 강한 어깨를 갖춘 그에게 팀은 주루와 수비에서의 활약을 기대했다. 그러나 박정우가 스스로 평가한 올 시즌 점수는 주루 0점, 수비 50점, 방망이 70점이었다. 그는 올 시즌 사직 원정 경기에서 팀의 패배를 확정짓는 끝내기 주루사로 고개를 숙였다. 정규 시즌 동안 도루는 단 한 개도 기록하지 못했다. 박정우는 주루는 0점이다. 실수가 많았다며 사직에서 아웃된 후 엎드려 있는데 누군가가 나를 일으켜 세웠다. 기억이 잘 안 나지만 서건창 선배님께 지군으로 내려가겠다. 큰일 났다고 말했었다고 한다.
선배님이 괜찮다고 다독여 주셨다 고 당시를 떠올렸다. 잊고 싶은 주루 실수였지만 시즌의 마무리는 달랐다. 박정우는 2024 시즌 팀의 마지막 득점이자 우승을 확정짓는 결정적인 득점을 기록했다. 그는 한국 시리즈 5차전 8회 말 6-5로 앞선 상황에서 1사 1루의 대주자로 나섰고 박찬호의 좌중간 2루타 때 홈을 밟으며 점수를 추가했다. 기아는 7-5로 격차를 벌리며 통합 우승을 확정했다. 박정우는 마지막 득점을 기록했다는 게 기뻤다. 올 시즌 야구의 끝에서 중요한 점수를 올렸다는 게 의미 있었다고 회상했다. 올 시즌 박정우는 몇 차례 호수비를 선보였으며 마운드가 위기일 때 투수로도 나서 강한 어깨를 과시했다. 강견의 장점을 보여주었지만 정확성이 부족했던 만큼 아쉬움이 남았다. 그는 외야에서는 실수를 하면 안 된다. 수비율이 18에 가까워야 하는데 실책이 3개나 있었다. 송구 실책도 2개였다. 그래서 수비 점수는 50점이라며 주자를 반드시 잡아야 한다는 조급한 마음이 문제였다. 내년에는 송구 정확도를 더욱 신경 쓰겠다고 말했다. 타격에 대해서는 그래도 70점을 주고 싶다. 찬스 상황에서 점수를 많이 냈다. 캠프에서도 방망이가 많이 좋아졌다. 입단 이후 가장 힘들었던 마무리 캠프였는데 이렇게까지 했으니 내년에 안타를 못 치면 안 될 것 같다고 웃었다. 잊을 수 없는 시즌을 보낸 박정우에게는 힘이 되어준 선배들이 있었다. 실패의 순간에 누구보다 따뜻하게 감싸준 서건창, 그리고 당근과 채찍을 함께 주며 이끌어준 박찬호가 곁에 있었다. 김선빈 역시 후배들의 훈련을 위해 아낌없이 지원하고 있다. 박정우는 나는 한 게 별로 없다. 찬호 형이 옆에 있어서 버틸 수 있었다. 정신 차려라는 말을 가장 많이 들었다. 형이 쓴소리를 많이 하지만 결승타를 쳤을 때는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심부름도 자주 시키지만 대신 옷도 사주고 밥도 많이 사준다. 웃음. 며 내년에는 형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싶다. 경기도 더 많이 나가고 싶고 그러려면 찬호 형 옆에 꼭 붙어 있어야 한다고 말했다. 박정우는 내년 1월 오키나와로 건너가 자체 캠프를 소화할 예정이다. 훈련 비용은 김선빈이 지원하며 박찬호는 차량 등을 제공한다. 그는 1월에는 선빈 선배, 찬호 형, 한, 준수와 함께 오키나와에서 훈련을 한다. 지난해에는 제주도에서 진행했는데 올해도 선빈 선배님이 지원해 주신다.
정말 감사하다고 전했다. 박정우는 올 시즌 꿈에 그리던 한국 시리즈 무대를 밟았다. 그는 여전히 당시 영상을 보며 그 순간을 떠올린다. 박정우는 우승했을 때 너무 기뻐서 오히려 기억이 희미하다. 아직도 동영상을 계속 돌려본다면서도 그렇게 긴장되진 않았다. 들뜬 마음에 실수하면 안 되니까 정규 시즌과 똑같이 하려고 했다. 내가 주인공이 되는 것도 아니고 주인공이 되려고 하면 오히려 실수가 나올 수 있으니 그냥 평소처럼 하자는 마음가짐이었다고 말했다. 또한 2017년 우승 당시에는 집이 야구장 바로 옆이었다. 소리가 엄청났다. 그런데 이번에는 관중석이 아니라 벤치에서 그 함성을 들으니 온몸에 소름이 돋더라. 다시 한번 들을 수 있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다. 며 5차전 초반에 너무 파이팅을 외쳐서 나중엔 기운이 빠졌다. 머리가 아플 정도였는데 모두가 그런 분위기에 휩싸일 수밖에 없었다고 한국 시리즈의 순간을 회상했다. 올 시즌 팬들에게 많은 응원을 받은 박정우는 앞으로 더욱 노력해 부끄럽지 않은 선수가 되겠다고 다짐했다.